사실 저는 익사이팅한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하는 <laughs> 사람이고 좀 그런데 흥미를 잘 못 붙이는 사람인데 이 시나리오를 보고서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 아, 겨울바다에서 서핑? 내가 할 수 있을까? 너무 겁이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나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시나리오 초고 때부터 합류를 하게 됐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좀 프리 기간이 넉넉하게 있었고, 이 촬영하기 한 달 전쯤부터 양양에 혼자 내려가가지고 혼자 지내면서 매일 바다에 입수해서 매일 서핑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서핑 선생님과 항상 이렇게 동행하면서 매일 몇 시간씩 바다에 들어가서 했던 그 기억이 저한테 굉장히 강렬하게 남아있고, 그 양양에 계시는 정말 로컬 서퍼분들의 인생 같은 것도 좀 옆에서 엿볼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고, 그 안에서 이제 함께 하다 보니까 계속 바다와 함께하고 그러다 보니까 수안의 정서를 조금 더 알 수 있는 시간? 수안과 더 가까워지는 것 같은 시간이어서 더 기억에 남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그 추운데 사실 서퍼 분들께서는 양양 같은 경우는 겨울 파도가 정말 좋다고 많이들 말씀하시거든요. 굉장히 그 동해 바다의 그 겨울 파도가 굉장히 거칠지만 힘이 있어서 그 묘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매력을 잘 알 수 있어서 아, 이 영화가 겨울에 이런 느낌을 담아내고 싶었구나 또 잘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았고, 굉장히 계속 혼자였기 때문에 굉장히 쓸쓸하고 고독하기도 했지만 제 인생에서 정말 잊을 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.